네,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은 이제 윈도우 정품 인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품 인증을 저번에 이제 이전 영상에 윈도우 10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정품 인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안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품 인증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구글 크롬을 이제 키면요. 네, 게스트 창으로 먼저 켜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글을 들어가거나 아무 이제 인터넷 브라우저를 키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제가 아래다가 이 영상 아래다가 어떤 링크 하나를 올려놓을 건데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이제 제 블로그에 이런 이제 윈도우 10 정품 인증 방법에 대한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파일이 하나 있는데 이걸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내 컴퓨터에 저장. 네, 내 컴퓨터에 저장하셨고 이걸 바탕화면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를 해서 바탕화면에 갖다 놨는데요. 그 전에 이제 압축을 풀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압축 풀기 전에 해야 할 게 뭐냐, 이 시작 버튼을 누르고 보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윈도우 보안 여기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 이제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에 들어가서 설정 관리를 들어가시면 이 실시간 보호 탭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끄시고요. 이해를 누르면 꺼집니다. 이렇게 꺼져 있죠. 이걸 잠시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버튼 누르고 압축 풀기를 합니다. 비밀번호가 뭐냐면 SMTB예요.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압축이 성공적으로 풀립니다. 그래서 이 KMS Autonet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kms auto net, Cleaner, README가 있는데 README는 제가 간략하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AutoNet을 누르신 다음에 이미 뭐 하신 분들은 상관없고 이렇게 처음에 키면 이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뜬 다음에 Activation을 누르고 Activate Windows를 누르면 이렇게 쭉 뜨는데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여기 Your System 이제 Activated라고 적혀 있어요. 하지만 한 번 더 하면 이런 식으로 계속 뭐라고 뭐라 뜨죠. Success, Successful 계속 뜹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KMS Host Service has been successful delete 이런 식으로 쓰면서 아래 full activate라고 뜨면 끝난 겁니다. 지금 윈도우 정품 인증을 끝난 거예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이걸 지웁니다. 끄고 이걸 지워요. 압축 파일은 안 지우셔도 됩니다. 압축 파일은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한 번 더, 가끔 이게 정품 인증이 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한 번 더 하시면 되고, 이제 다시 올리신 다음에 실시간 보호를 키시면 끝나게 됩니다. 이제 윈도우 10을 이제 정품 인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윈도우 10을 이제 처음에 그냥 무료로 설치하고 나서 30일 이후에 정품 인증하라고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이제 정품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좋은 정보가 됐다면 이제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